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주소방서입니다. 요즘 비화재 경보가 이슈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평화로운 건물에서도 갑자기 화재 경보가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건물에는 자동화재 속보 설비가 설치돼 있어 이렇게 화재 경보가 울리게 되면 미리 녹음한 화재 신고 멘트가 자동으로 119에 신고됩니다.
신속히 출동 바랍니다.
가까운 나주소방서에서 신속하게 출동했습니다.
화재 출동, 화재 출동.
3층에 도착하니 불길은 보이지 않고 오작동된 감지기만 덩그러니 보입니다. 비화재 경보를 멈춰야 할 것 같은데요. 바로 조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경종 버튼을 눌러 경보를 정지합니다. 그 다음 지구경종도 같은 방식으로 정지 후 오작동 감지기를 교체합니다. 감지기 교체 후에는 수신기의 주경종과 지구경종의 버튼을 눌러 기존 상태로 되돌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신기의 복구 버튼을 누르고 화재 표시와 3층 표시 등이 꺼진 것을 확인합니다. 사람이 발신기를 실수로 동작시킨 경우에는 우선 수신기의 화재 경보를 정지하고 표시된 발신기의 위치로 이동합니다. 발신기의 캡을 떼어낸 다음 눌려있는 스위치를 다시 누르거나 구형인 경우 스위치를 잡아당겨서 작동 표시등이 꺼진 것을 확인하고 캡을 다시 부착합니다. 그 다음은 수신기로 다시 돌아와서 발신기 표시등이 꺼진 것을 확인합니다. 주경종과 지구경종의 버튼을 눌러 기존 상태로 되돌립니다. 마지막으로 수신기 복구 버튼을 누른 다음 화재 표시와 1층 표시등이 꺼진 것을 확인하면 복구가 끝납니다. 그렇지만 비화재 경보를 복구해도 반복되는 감지기 오작동은 요리, 냉난방, 흡연 등 일상적인 일들에서 발생합니다. 따라서 사용 장소에 알맞는 감지기를 선택하고 감지기가 화재로 오인할 만한 환경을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비화재 경보는 소방대원들의 출동을 낭비시키고 사람들이 화재 경보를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모두가 함께 비화재 경보 줄이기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주소방서였습니다.